안녕하세요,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저희가 이제 테조스 이제 코인을 좀 먼저 볼 건데요. 일단 기존에도 저희가 테조스 같은 경우에 내 영상을 찍었다 드렸다시피 테조스 같은 경우 smart contract 제공하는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전 세계 일 등 거래소인 바이낸스 거래소하고 코인베이스, 후오비 글로벌, 그리고 이제 업비트 등으로 해가지고 뭐 세, 세계에서 가장 큰 이제 거래소에서는 다들 다 자-, 이제 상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테조스를 제가 보는 이유가 일단은 먼저 말, 차트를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이게 지금 현재 이제 업비트가 이제, 이제 비트코인, 업비트 기준에서 비트코인이 팔천사백만 원일 때 갔을 때 이제 사-, 모습입니다. 결국에는 이제 이천 원, 이천 원 갔다가 이제 구천 원 거의 한 만 원까지 갔었던 부분이 있었고요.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더 다르게 관점, 관점으로 좀 보는 이유가 일단은 이제 삼천 원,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삼천 원까지 이제 빠졌던 이제 테조스가 지금 이제 밑줄친 부, 이제 네모친 부분부터 했을 때 지금 현재 만 천 원까지 단기간으로 했을 때 좀 급등을 한 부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었던 부분이고요. 중요한 거는 지금 상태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추가 상승분은 아직 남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좀 상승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다른 코인들 혹은 이제 예를 테, 테조스라든지 뭐 스텔라, 스텔라 루멘, 뭐 메이저 코인이나 장, 이제 아니면 알트코인, 엔에프 코인 등등이 기존에 이제 팔천사백만 원일 때 이제 점, 이제 금액들을 훨씬 더 뛰어넘, 뛰어넘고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이 상태로만 만약에 흘러간다고 하면은 비트코인이 이제 저 계속해서 좀 이제 조금 다시 한번 좀 이제 지-, 오늘 같, 오늘 이제 시월 십삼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조정이 끝난다고 하면은 이제 테조스가 한 번 더 이제 뭐 만 원 이상으로 다시 한번 좀 상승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일단은 모든 이제 차트들은 항상 그림 이제 항상 정답이 나와 있듯이 결국에는 하락할 때 나, 나오는 그림과 상승할 때 그림이, 그리고 이제 원래 이제 뭐 주식으로 따진다고 하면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 다른 이-, 이제 밑에 있는 다른 이제 코인들이 올라가, 올라 이제 밑에 있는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와 똑같이 어 지금 이제 테조스 또한 이제 비트코인이 팔천사백만 원일 때 갔을 때보다 지금 이제 한 육천구백, 육천, 육천팔백에서 칠천 원, 칠천만 원 왔다 갔다 할 때, 할 때가 지금 훨씬 더 이제 큰 금액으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.
어, 이 상태라고 보면은 만약에 비트코인이 정말로 다시 한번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더 팔천만 원을 간다고 했, 했을 경우에는 어, 테조스는 훨씬 더 이제 크게 좀 상승을 주지 않을까라고 상상 이제 예상이 되고요. 워낙에 이제 급등락이 이제 큰 이제 코인이다 보니까 어, 예를, 예를 들어서 바이낸스, 코인베이스, 후오비, 업비트 이렇게 내 이제 가장 큰 이제 우리가 대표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이 거래소에서 상 이제 상승들이 좀 나올 때 어, 급등락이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그래도 더 크게 한 번 더 상승이 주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. 일단은 예전 뭐 예전 차트하고 현재 차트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결국에는 제가 보고 있는 그림은 이 그림이 지금 현재 이 그림인 것 같, 이 그림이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때 이제 상승을 했을 때하고 이때 상승 그림하고 똑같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지를 받으면, 받으면서 한 번 더 큰 상승들은 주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테조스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한 번쯤은 매수를 해보시면은 수익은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테조스는 좀 매수를 해놓은 상태이지만은 일단 단기적인 관점으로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